세상을 바라보는 발칙한 시선, 발칙한 경제입니다. 오늘도 재밌는 경제 이야기 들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상식주의자 권순우 기자입니다. 이스타입니다.
반갑습니다. 월가워즈 이스타입니다. 네.
아, 요새 시장이 꼭 안 좋다가 오늘 때마침 반등을 좀 하네요.
네. 네.
근데 사실, 예.
이걸 변동성이라고 봐야 되겠죠. 시월은 워낙 변동성이 좀 컸던 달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요. 근데 워낙 많이 빠지기도 빠졌고, 거기다 기술적 반등이라는 이름으로도 좀 표현을 하는데, 사실 악재가 많죠.
음. 네네. 음. 네, 그쵸.
악재가 아직 해소된 것도 좀 아닌 것 같고, 그래서 그 다양한 악재 중에 저희가 몇 가지를 좀 지적을 해드렸어요. 그 에너지 문제.
네.
에너지 문제는 해소가 되기가 조금 어렵겠죠.
그렇죠. 네네.
예, 그리고, 예, 그리고 그 금리 문제, 테이퍼링 문제는 약간 분위기가 속도를 늦추는 듯한 분위기가 좀 있고, 그리고 그 미국 정부의 디폴트 문제, 그 이슈가 있어서 이거를 뭐 다 복합적으로 작용하는 거라 뭐 때문에 그렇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겠지만 그 이슈 하나하나는 뭔지는 알고 가자.
단기간에는. 음. 네네. 음. 음. 네네. 집 디폴트. 네. 네네. 음.
그래서 이 이슈가 어떤 식으로 해소가 되는지를 보면서 좀 접근을 해보자라는 취지에서 지난주에 그 이주호 앵커가 디폴트 문제, 제가 짧게 정리를 하자면 미국이 디폴트가 나진 않는다.
음. 네. 음. 네네. 음.
근데 꼭 난다고 얘기하면은 그게 불안해서 그런 게 아니고, 디폴트가 날까봐 불안해서 그런 게 아니라 역사적으로 보니까 요 시점이 되면 주가가 빠지더라 라는 것 때문에 팔아서 빠지더라 라는 효과가 좀 있어서, 그러면은 정말 그 이벤트가 끝나면 아니면 거의 닥치면 어떤 일들이 벌어지는지, 그러니까 이 이슈가 해소되는 과정이 과거에는 어땠는지 이거에 대해서 이스타가 정리를 해주겠습니다.
네네. 네네. 음. 그쵸, 그쵸. 네. 네. 음, 음. 음. 한마디로 얘기하면 권 기자가 지난번에 그랬잖아요. 이거 끝나면 올라요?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시장 현상, 그러니까 과거에 부채한도 협상이라든지 아니면 셧다운이 있었을 때 그럼 시장은 정말 얼마나 영향을 받았느냐를 한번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중요하죠. 예.
그 이전에 가장 최신 내용들을 먼저 업데이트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녹화하는 시간이 저희 뭐 시월 칠일 뭐 오전 정도가 되는데, 그 지난 밤 사이에 일단 공화당 상원 의원인 맥코넬 의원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단기적으로 긴급 부채 한도를 연장하는 방안은 우리도 동의할 수 있다. 예, 단기적으로 짧은 시간 동안 일단 유예해 놓자.
단기적으로. 뭐, 일단 좀 유예를 해놓는 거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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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정도는 우리가 제안할 수 있겠다라고 하면서 민주당한테 제안을 한 거예요, 사실 어떻게 보면.
음.
그리고 이제 미국 시간으로 이날 오후에 민주당 상원 원내대표인 척 슈머 그리고 공화당 상원 원내대표인 미치 맥코넬이 만날 예정입니다.
예.
그래서 만약에 만나서 민주당이 이 제안을 받아들일지 안 받아들일지 모르겠지만 그동안 굉장히 강경하게 절대 안 돼 라고 했던 공화당 측에서 약간 한 발 물러선 모양을 보아하니 뭐 희망의 불씨가 보인다?
음.
이 정도로 좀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뭐 거기서도 지금 주가 빠지고 막 그러는데 괜히 발목 잡은 것처럼 보이잖아요.
네. 그쵸. 네.
그리고 사실 뭐 공화당 등이라고 뭐 디폴트를 내려고 하는 건 아닌데, 그러니까 부채 한도를 아예 없애는 건 좀 심하지 않냐 그러면서 사실 야당으로서 역할을 좀 하려고 하는 건데 그것 때문에 욕먹는 건 싫고, 근데 이게 좀 어중간하긴 하네요.
음. 그건 아니죠. 예. 음. 네네.
이게 단기적으로라는 표현 때문에 정말 결과 어떻게 나오는지를 좀 보긴 봐야 되겠네요.
네. 음. 네. 그래서 그 단기적으로라고 하는 기간도 아직 사실 몰라요.
예. 음.
그들이 얼만큼을 유예할 거냐. 뭐 연방정부 셧다운의 경우에는 날짜가 지정이 됐잖아요. 십이월 삼일까지. 근데 이게 그럼 부채 한도 유예를 뭐, 뭐 일 년을 할 거야? 아니면 단기가 뭐 삼 개월이야? 이건 모르는 상태.
근데 그런다고 뭐 부채가 줄어드는 것도 아닌데.
<laughs> 그러니까.
예.
근데 어쨌든 사실 부채 한도라고 하는 거는 진짜 정해놓은 기준인 거지. 만약에 한도만 잠깐 유예만 되면 충분히 국채를 발행을 해서 조금 더 돈을 쓸 수는 있는 거니까 시월 십팔일에 예정되어 있는 현금 고갈 시점은 무난히 넘길 수 있는 그런 상태이긴 하니까 어쨌든 좀 많이 풀려가는 분위기가 있어요.
음.
그래서 이제 미국 시장도 이 소식과 함께 뭐 반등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근데 뭐 부채는 이미 넘었는데, 예, 그게 뭐 유예를 시킨다고 해서 그 부채가 없어지는 것도 아니고, 그럼 결국은 그 시점이 오면 또 한도 없애달라고 얘기를 하게 되겠죠.
아, 그렇죠. 예. 없어지는 건 아니죠. 음. 이게 어, 부채 한도가 이천십일 년 그때 말씀드렸던 이천십일 년을 기점으로 부채 한도 협상의 양상이 완전히 전후가 바뀝니다.
예. 예, 예.
어떤 식으로 바뀌냐면 제가 그림 하나를 보여드릴게요.
음.
직선이 부채 한도예요. 그러니까 의회가 정한 부채 한도.
음. 예, 예.
그러니까 부채 한도를 정해, <laughs> 딱 아시겠죠?
<laughs> 이 그림, 이 그림 재밌네. 예.
<laughs> 부채 한도를 정해놓고 그만큼 쓰면 그 다음에 부채 한도 상향해서 또 그만큼 쓰고 이런 것들을 쭉 해왔었어요.
음.
그러다가 이천십일 년에 신용등급이 강등이 됐잖아요.
예, 예.
그러고 나서 이천십삼 년에 그때부터 완전 양상이 바뀐 게 뭐냐면 일단 쓰고 부채 한도를 높여. <laughs> 일단 쓰고 부채 한도를 높여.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아, 예, 그러니까 그 이런 식으로 이천십삼 년 이후에도 다섯 차례나 이미 유예가 된 상태이기 때문에 이번에도 거의 뭐 유예 카드, 지금 나온 것도 뭐 유예 정도의 카드니까 단기가 됐건 뭐가 됐건.
안 높이면 바로 디폴트 나게. 예. 와, 근데 그림이 그전에는 간들간들하게 넘어갔는데 이제는 도저히 메울 수 없을 정도로 갭이 벌어져 버렸어요.
네. 와, 그 코로나 때문에 돈을 엄청 썼죠.
예. 예.
<clears throat> 그래서 이번에도 아마 유예 카드로 좀 이렇게 넘기지 않을까라는 전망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몇 가지 더 짚어보면 척 슈머 민주당 상원 원내대표가 이 얘기 있잖아요.
음.
시월 십팔일에 가까워지는 것조차 미국 경제에 재앙적일 수 있다. 이게 제가 그날 말씀드렸었던 시한이 다가오는 것만으로도 실물 경제에 타격이 있을 수 있다는 얘기를 척 슈머 이 민주당 상원 원내대표도 했었고, 근데 저는 이번에 그래도 이건 음 우리가 과거에 봤던 거와는 확실히 양상이 다르다고 느꼈던 게 무디스에서 신용등급을 미국의 신용등급을 triple A 안정적 전망 등급으로 유지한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쵸. 예. 예.
그러니까 어, 무디스도 이번에 뭐 부채한도 협상이 좀 차질을 빚고 있는 거는 인정하나 신용등급을 내릴 정도 아니다.
음. 예.
왜냐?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contingency plan 때문에 어쨌든 이자는 지급할 것으로 믿음이 있기 때문에 채권에 대해서.
그러니까 채권에 대해서는. 음, 음, 음.
예, 그래서 딱 이렇게 썼어요. 미국 정부에 대한 전폭적인 신용과 신뢰를 지키기 위해서 미국채 이자 지급을 최우선할 것이기 때문에 글로벌 금융시장의 중대한, 중대한 붕괴는 피할 것이다.
예, 예.
그래서 신용등급을 최고 등급으로 유지한다.
음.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음.
뭐 그전에는 뭐 디폴트 날까봐 등급 낮췄나?
어,
<laughs> 그때 등급 낮췄다가 그냥 전 세계 난리 나는 거 보니까 신용평가 회사들 입장에서도
<laughs> 네. 사실 그렇게 볼 수도 있는데 그 당시에는 이제 그게 음, 없었죠.
contingency plan이 없었으니까.
아, 근데 이젠 있으니까.
음.
그래서 이 정도로 이제 업데이트가 되고 있습니다. 블룸버그에서는 딱 그 제목이 이래요. 역사는 말한다. 시장은 부채 한도와 셧다운을 신경을 안 쓴다. 라고 하면서 셧다운 시점 오 거래일 전부터 셧다운 된 지 십 거래일 후까지의 그동안에 열네 차례의 그 셧다운의 지, 지수 움직임을 비교를 했어요.
예. 예, 예.
열네 차례를 평균적으로 보면 별 영향이 없습니다. 지-, 가장 짙은 남색인데 그렇게 큰 영향 없고 오히려 약간 좀 올라가는 정도 평균적으로.
음. 아, 제가 그 이스타한테 한번 좀 조사 좀 해달라 그랬더니 그냥 바로 딴 언론에서 조사해 놓은 거를 싹 베껴갖고 오셨네.
네네. <laughs> 제가 통계를 내요? <laughs> 그건 어렵잖아요.
예, 진짜 저, 저도 궁금했는데 그쪽에서도 이게 궁금하셨나 보죠.
네.
그러니까 그대로 똑같은 주제를 가지고 이제 기사를 쓴 거 보니까, 예.
맞아요. 많이 나왔었어요. 음. 한 가지가 그 이천십팔 년에 사상 초유의 장기간 셧다운이 있었을 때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트럼프 당시에 삼십사 일.
음, 예.
어, 그동안은 오히려 그 지수가 많이 올라갔습니다.
음. 크, 그때 저기죠. 그 멕시코에다가 벽 만들어야 되는데 그 예산 안 해주면은, 그러니까 민주당에서는 그냥 그 예산 주면 벽 만들라 그러잖아.
맞아요. 네네. 예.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랬다.
그때, 그때 교착 상태.
예.
자, 그리고 나서 또 한 가지 지표를 보여드릴게요. 뭐냐면 지금 방금 보여드렸던 거는 셧다운 이전 오 거래일과 이후 십 거래일이기 때문에 그 셧다운 전체 기간 동안은 이 판단이 안 되잖아요.
예.
그래서 어떤 날은 뭐 짧게는 셧다운이 아홉 시간짜리도 있었어요.
음.
그리고 뭐 길게는 이제 삼십사 일까지 있었기 때문에 그러면 그 아홉 시간이 됐건 삼십사 일이 됐건 이 셧다운이라는 전체 기간 동안은 평균적으로 어떻게 움직였느냐 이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이게 뭐 마이너스 이 점 오 퍼센트 떨어졌던 적도 있고 플러스 일 점 삼 퍼센트 났던 적도 있고 총 열여덟 차례를 조사했거든요.
음. 예.
뭐 이 점 사 퍼센트 올랐던 적도 있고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삼십사 일 동안에는 오히려 십 점 삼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음. 그래서 이걸 사실 이게, 어, 어떻게 봐야 되는 거냐면 상관관계는 찾을 수 없다.
어. 어, 그러니까 거의 상관관계가 없는 것 같네요.
예. 없다. 예.
예.
그래서 이 자료를 조사했던 골드만삭스 데이비드 코스틴도 역사적으로 연방정부 셧다운과 주식 수익률 사이에는 상관관계를 찾기 어렵다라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음. 근데 이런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이런 리포트가 지금 상관관계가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을 때 던지고 있는 상황에서, 그러니까 이런 리포트가 나와줌으로써 상관관계가 없다라 그런 거는 오히려 호재가 되는 거예요.
네. 아, 그렇죠. 네. 음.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야, 뭐 남들 던지는 거 아니야?
음.
이것 때문에 불안한 건데. 그러니까 야, 내가 먼저 안 던지면 딴 애가 던져갖고 내 거 빠지는 거 아니야?
네네네. 그렇죠.
그럼 내가 먼저 던져야지.
네.
뭐 요런 게 일종의 패닉 셀이 나올 수가 있는데, 이런 리포트가 나와주면 야, 상관관계 없대.
네. 그렇죠. 네.
야, 골드만삭스가 없다.
네.
그런 거 보면 딴 남들도 안 던지는 거 아니야?
네네.
그럼 나도 던지지 말아야지.
그렇죠. 네.
이러면서 조금 안정을 찾아가는 아, 이런 것들은 애널리스트 역할 중에 되게 중요한 역할인 것 같습니다.
되게 많았었어요.
예.
그러니까 이렇게 상관관계 없다는 이야기가 대부분이었었고, 근데 그럼 왜 하락했어? 라는 이야기를 묻게 되잖아요. 사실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죠.
예, 예.
공급망 이슈도 있고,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도 있고, 테이퍼링 우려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뭐 부채한도 협상에 대한 이슈 때문에 이게 뭐 시장이 하락했습니다라고 얘기를 할 수는 없지만, 어쨌든 그
혹시 뭐 대장동 사건이나 고발사주 의혹 때문에 그런 건 아니겠죠?
있었어요. <laughs> 어쨌든 근데 그 기간 동안 동일하게 나타났던 현상 가운데 하나는 십 년물 국채금리가 빠르게 올라갔다는 거거든요. 근데 네, 맞, 맞아요.
음, 어제도 많이 올랐던데. 예.
근데 그러면은 이제 십 년물 국채 금리가 올라간 영향 가운데 하나는 부채한도 이슈가 분명히 존재를 했을 거예요. 여기에 대한 그 국채에 대한 신뢰도가 그래도 아무리 뭐 아무 일 없다고 해도 신뢰도는 낮아질 수밖에 없잖아요.
음, 예.
채권에 대한 매도세와 함께 금리가 초-, 소폭 올라가는 그런 영향 분-, 분명히 있었을 텐데, 어쨌든 부채 한도와 관련해서는 금리가 올라가는 룸은 좀 많이 줄어들지 않았을까, 이제는 어, 그 정도의 생각은 하-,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음,
그러면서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을 하셨던 거, 사도 되냐? 상관관계 없다면 사도 되냐?
음,
여기에 대해서 엘피엘 파이낸셜은 지금 한 그 시장이 고점 대비 오 퍼센트 좀 넘게 빠졌어요.
예.
그러면은 이제 이런 일이 과거에 몇 번 있었는지 보니까 이천십이 년 이래 오 퍼센트 이상 하락한 경우가 스물다섯 번이었었는데 그 기간 동안 지금 에스앤피 오백 지수 얼마나 올랐는지 봐라.
예.
이게 엘피엘 파이낸셜의 이야기예요.
아, 음,
에스앤피 오백 지수만 이백사십 퍼센트 올랐다. 분명히 고점 대비 오 퍼센트 빠졌을 때마다 사람들 굉장히 불안했을 거예요.
음,
그때 뭐 이유 없이 빠지진 않을 거거든요.
그쵸.
분명 그때 어떤 이슈가 있었을 것이고 뭐, 뭐 재앙 온단 얘기 굉장히 많았겠지만 이 기간 동안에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이백사십 퍼센트 올랐다. 저가 매수는 그렇게 틀리지 않는다고 본다라는 게,
아, 우리 그럼 좀 더 가서 뭐, 뭐, 뭐 사야 돼요?
네. 저 <laughs> 그 뭘 살지에 대해서는 다소 엇갈린 의견이에요.
<laughs>
그 이유가 어, 지금 현재 상황을 부채한도 이슈로 보는 게 아니기 때문이죠.
아,
이제 부채한도 이슈는 그냥 시간 되면 끝나는 거.
예.
그러면 앞으로 무슨 일이 벌어질 거에 대한 그 의견 차가 좀 있다 보니까 거기에서 약간 엇갈리게 되는데, 가장 핵심 쟁점은 인플레이션, 공급망 문제에 따른 인플레이션으로 많이 귀결이 되더라고요. 근데 그 똑같은 문제를 두고도 약간 엇갈린 의견이 있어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음,
일단 씨엔비씨의 유명 진행자인 짐 크레이머의 경우에는 저는 되게 와닿았었어요.
예.
이 부분의 이, 이 이야기가. 인플레이션이 지금 발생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 이유가 뭐 운송 비용의 급등, 원자재 가격 상승, 공급망 이슈, 임금 상승 이런 것들이잖아요.
예. 예, 예.
여기에 영향을 덜 받는 기업들이 누구일까?
음,
플랫폼 기업과 같은 빅테크 기업이 아닐까요? 예를 들어 구글이라든지, 아, 넷플릭스, 넷플릭스.
음, 구글. 뭐 마땅한 게 없네요. 네이버 카카오. 네이버 카카오는 지금 국정감사를 하고 있어서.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플랫폼, 넷플릭스, 마이크로소프트 뭐 이런 기업들.
아, 넷플릭스. 예. 음, 그 정도 있겠네요. 예.
음, 그러니까 원자재 사용을 안 하기 때문에, 그리고 그 이런 플랫폼을 이용하기 때문에 원자재 가격이 상승하든 아니면 공급망 이슈 때문에 부품을 못 구하든 이들은 크게 타격을 받지 않을 것이다.
음,
그렇기 때문에 빅테크 기업들은 네, 특히 이제 짐 크레이머는 FAANG주라고 했어요.
음.
FAANG주는 담아야 된다, 사야 될 저가 매수 기회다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고, 한 가지 더 추가를 하자면 기술주는 뭐 인플레이션 기간에는 피하라고 하잖아요. 금리가 상승하면서 이자에 대한 부담이 있다 보니까.
예, 예.
하지만 이 FAANG주의 경우에는 그것과 전혀 관계없이 영업이익을 너무 많이 벌어들이는 기업이고 현, 현금이 워낙 많기 때문에 사야 된다라는 게 짐 크레이머의 의견이고, 반면에 제레미 시겔 교수의 경우에는 방어주, 그래서 소비재나 유틸리티나 금 이런 거를 해야 된다.
음. 예. 음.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딱 그거예요. 기술주는 뭐 인플레이션 시기에는 그 이자 부담 때문에 위험할 수밖에 없다. 어, 그렇기 때문에 소비재 그리고 유틸리티, 방어주, 여기에다 금까지 이런 것들을 선택해야 된다. 이런 게 또 제레미 시겔 교수의 의견입니다.
근데 우리나라로 보면은 이전에 저희가 그 발칙한경제에서 아, 그 참 거기가 좀 아쉬운 부분이었는데 제가 그때 전력요금 인상 얘기하면서 이게 아, 이게 에너지 비용 문제가 생각보다 에너지 가격이 많이 오른다.
네네. 음. 네. 네.
그리고 이게 날씨 추워지는 거의 문제, 그리고 거기다가 뭐 셰일오일이라든지 셰일가스라든지 이런 데다가 이에스지 때문에 투자를 못 하고 있는 상황.
네.
그러다 보면은 이제 석탄 가격, 가스 가격이 계속 올라갈 건데 이거를 우리는 되게 거시적으로 걱정을 해야 된다 라고만 얘기하면 안 되지.
네.
그렇게 걱정이 됐으면 가스 선물을 사든가 이러면 되잖아요.
네네. 아, 네네. 네.
이제 실제로 지금 이런 폭락장에서도 정유주가 굉장히 잘 가요.
네. 음.
그러니까 유가도 에너지 관련한 데니까 그때 이제 저랑 이제 박진 기자랑 얘기할 때는 아, 이게 진짜 좀 우리 전체적인 산업 경제에 안 좋을 것 같다.
그쵸. 네.
이게 스태그랑 비슷한 상황이 올 수 있을 것 같다.
네네.
이게 걱정을 많이 했어요.
네.
근데 그게 걱정할 문제가 아니라 그럼 유가가 오르는 거면 정유주가 오히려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해 볼 수도 있는 것 같은 거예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문제가 뭔지 모를 때가 어려운 거고 문제가 뭐라는 게 어느 정도 나오면 그 다음에는 거기에 대한 솔루션은 어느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음.
그리고 그때 얘기했던 게 저희가 그 오징어 게임 관련한 에피소드를 얘기하다가 그 K 콘텐츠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게 되면은 꼭 오징어 게임하고 직접적인 관련이 없더라도 앞으로 나오는 그 넷플릭스 콘텐츠의 K 콘텐츠들은 더 관심을 많이 받을 거니까 그거의 제작사들을 한번 이렇게 보자.
네네. 네네. 음. 네. 네.
그러면서 몇 개 회사들을 얘기를 했었거든요.
음. 네네.
근데 실제로 지금 이 플랫폼 얘기도 했었고 넷플릭스 얘기도 했지만 콘텐츠 기업이 여기에 영향을 많이 안 받아요.
그렇겠죠. 네.
뭐 원자재라는 것도 없고 뭐 이렇게 배 타고 오는 것도 아니니까.
네네. 아, 뭐 기껏해 인건비 상승 정도는 영향이 있을 수 있겠으나. 네.
그거는 이제 그건 미국 기준으로 봤을 때고 한국에서는 또 이렇게 콘텐츠 기업들이 별로 이렇게 영향을 안 받잖아요.
네네. 네. 음, 네.
그러니까 보니까 진짜 이 폭락장에서 정유주하고 엔터주가 잘 가더라고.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너무 뉴스만 봐.
와. 네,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 투자 아이디어가 없어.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은 진짜 이거 보시는 분들이 거기서 좀 캐치를 해내시면 좋을 것 같고, 근데 지금 얘기하는 것도 거의 그런 맥락하고 좀 많이 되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음, 음. 네네. 맞아요. 네.
물론 미국 얘기에서 유틸리티, 우리나라에서 대표적인 유틸리티는 사실 그 한국전력인데 여기는 전기요금 인상이 안 되니까 그런 거고, 가스회사들은 그나마 좀 괜찮았을 거예요, 이번에.
네. 한국전력인데. <laughs> 네. 네. 그쵸, 그쵸. 네.
그래서 야, 이런 부분들은 안 좋은 상황이니까
네네.
음.
안 좋은 상황이라는 게 확실하면 거기서 또 이게 투자 아이디어가 나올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도 좀 들긴 하네요.
그쵸. 맞아요. 음. 그래서 이제 그 선택의 문제일 것 같긴 해요. 뭐 제레미 시겔 교수가 얘기하는 것처럼 소비재, 그러니까 왜냐면 소비재들이 요즘에 문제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공급망 이슈 때문에 지금 재고만 갖고 있는 상태에서 뭐 홈디포라든지 타겟이라든지 이런 기업들이 재고만 팔아야 되는데 지금 연말 쇼핑 시즌 다가와.
음, 아,
재고만 팔아도 이제 이번에는 세일이 없을 것 같다는 얘기까지 나와요.
음,
너무 재고가 부족한 상태다 보니까 똑같은 물량을 팔아서 더 많이 벌게 되는 기업들은 이제 소비재 기업들이, 유통 기업들이 되는 거니까 이런 부분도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짐 크레이머가 얘기했던 대로 우리가 뭐 당연히 기술주기 때문에 한 묶음으로 묶어서 떨어지거든요.
음,
이런 빅테크 기업들이라든지 뭐 부채가 많은 기업들이 동시에 한 묶음으로 뭉-, 뭉쳐서 떨어지는데, 근데 생각해보면 아니 걔네가 뭐 석유를 그렇게 많이 사용할 건 아닌데, 뭐 철강을 그렇게 많이 사용, 그런 것도 아닌데, 기껏해야 영향 미치는 게 이제 인건비 정도가 될 테니, 인건비는 확실히 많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음, 음,
인건비 정도가 될 테니, 근데 그런 것들에 영향을 받지 않, 않는 공급망 이슈가 좀 적은 빅테크 기업들도 이미 들고 계신 분들 너무 속상해하지 않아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그리고 이게 최근에 지수가 굉장히 빠르게 올라왔잖아요.
네네.
그리고 우리나라도 한 삼천삼백 이렇게 갔을 때 우리 다 그 껄무새라고 그러죠.
껄무새가 뭐예요?
라고 얘기할 때 살 걸, 라고 얘기할 때 살 걸, 뭐 이런 얘기들 많이 했었잖아요.
아. <laughs> 네네, 네네.
근데 지금이 저가 매수를 할 타이밍이라는 얘기를 드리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가격이라는 거를 뭐 떨어졌다고 해서 저가는 아니잖아요.
네네. 맞아요. 예.
그러면은 저런 건 있는 것 같아요. 내가 이제 평소에 되게 사고 싶은 게 있었는데 되게 좋아.
네, 음, 네.
이게 되게 좋은데 아 이게 좀 너무 많이 올라서 좀 부담스러워. 비싼 것 같아.
네네. 맞아요. 예.
요런 거 사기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쵸, 그쵸.
지금 옛날에 고점 대비 가격이 떨어졌으니까 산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원래 되게 사고 싶었어.
네네. 네.
근데 야 요거 좀 너무 빨리 올라갖고 겁나서 못 사겠다 했던 것들이 지금 좀 내려와 있다면 그러면 아 내가 비싸서 못 사겠어 라고 생각했을 때도 사고 싶었잖아.
음, 맞아요. 예.
근데 지금은 더 싸잖아요.
네, 맞아요. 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좀 노려보는, 그러니까 낙폭 과대주 이런 얘기가 아니고 그러니까 평소에 사고 싶었던 주식이 있다면 좀 여유 자금으로 좀 더 사면서 그 겨울을 기다리는 것도 뭐 어차피 안, 예.
네네. 아. 권 기자, 권 기자가 무슨 말을 하는 건지 알겠어요. 낙폭과대주라고 우리가 얘기하면 사람들이 그때부터 떨어진 종목들을 찾기 시작해.
예, 예.
그게 아니죠. <laughs> 그러니까 떨어진 종목들은 이유가 있어서 떨어지는 거고, 그런 애들은 그냥 떨어지는 애들이고, 그게 아니라 권 기자 말씀하셨던 것처럼 내가 진짜 와 이거 되게 좋아 보이는데 너무 계속 이제 상승만 하니까 쳐다만 보고 있었던 그런 음.
예, 예, 예. 예, 예. 음. 그러니까.
기업들을 한 번씩 조금씩 조금씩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시기로 잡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단기에 약재가 해소되진 않을 것 같아요.
네네.
뭐 공급망 이슈, 에너지 이슈는 겨울 되면 더 심할 거고, 테이퍼링 금리 인상도 뭐 시간의 문제지 언젠가 올 수밖에 없는, 그러니까 그나마 조금 해결된 게 요거 정도인데 얘도 이제 밀어놓은 거지만 어쨌든 단기적으로는 이게 풀린 정도니까 좀 당분간 시장에 대해서 크게 기대하기는 어려울 것 같을 때 뭐 요럴 때 그냥 사고 싶었던 거지.
그러니까요. 음, 음. 그쵸. 예. 네네. 음. 음. 네, 네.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예.
하나씩 하나씩. 네.
예, 그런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좋습니다.
어쨌든 우리가 그 수-, 수많은 악재 중에 하나 정도는 조금 해결되는 모양새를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오늘 준비한 얘기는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발칙한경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